독장막 작동.
섬광탄 적을 제압했다.
카메라가 파괴됐다.
벌레 같은.
자, 다들 어디 숨어 있지?
익히는 게 좋을걸. 독장막 해제. 스파이크 설치.
함정이 파괴됐다.
도망칠 곳은 없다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꺼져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독장막 해제. 너나 아깝다고 생각해. 독장막 작동.
시야 차단.
지역 시야 확보.
굼뜨긴.
찾았어.
독장막 해제. 끝났어.
여기야. A의 적발견.
스파이크 설치.
여기야. 수비 시작 지점에서 적 발견.
독성 구체 작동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나이스.
독방출 중단. 명예는 가상한.
나이스.
로봇 출동.
감옥 작동. 감옥 작동. 스파이크 설치 완료. 함정이 파괴됐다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한 놈 걸렸군. 자, 다들 어디 숨어 있지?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충전이 필요해. 보잘것없는 복제품들 주지.
독장막 작동. 독성 부채 작동.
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.
나이프 투척.
독방출 중이다. 독장막 해제. 충전이 필요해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잘 가.
더 잘 숨었어야지.
독성 부채 작동. 독장막 익히는 게 좋을걸. 독장막 해제.
30초 남았습니다.
전원 무력화 실시.
A에서 적 발견.
멍청한 녀석. 사용할 수 없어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제압한다.
똑똑해봐라. 잘 안 보일 거야.
누구도 벗어날 수 없다.
독장막 작동.
시야를 훔쳐보지.
수류탄.
재장전 중.
섬광탄이다. 적 제거 완료.
스파이크 설치 완료.
섬광탄.
독장막 해제.
사살했다.
독성 부채 작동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하나는 잡았고.
클러치.
일을 제대로 처리하려면 독방출 중단. 독장막 작동.
그냥 시야 차단.
조심해.
섬광탄이다.
정찰병이 당했어. 재장전 중. 시야 차단.
수류탄 총알 무력화 실시.
독장막 약화.
시스템 고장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살상 모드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클러치.
일을 제대로
놀고 싶다면 어디 놀아주지.
내가
재장전 중. 간다. A 지점 적 발견. 탈출. 눈을 가려주지.
놈들을 처치. 한 명 발견.
독장막 작동.
놈들을 쓰러뜨려.
간다.
가만히 있어.
간다. 조심해.
독장막 해지 스파이크 설치 완료.
A에서 적 발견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적 처치. 독성 구체 작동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독방출 중단.